세상에 이런 맵이 있다니. 이번엔 진짜 평범한 스피드런 맵으로 보인다. 평범한 거 맞나? 뭔가 나사가 좀 빠져 보이지만 아무튼 스피드런의 형태는 갖추었으니 계속 진행해보자.
사실 난 결말을 알고 있다. 진짜 평범한 맵이었다면 애초에 유튜브에 올라가지도 않았겠지.
그리고 토관에 도착했더니 루이지가 마주한 화면은 바로 이것이다. 그리고 죽었다. 사실 제작자는 여기에 비밀 토관을 숨겨놓았는데 하지만 이 비밀 토관에는 아무것도 없었다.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지? 아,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오래 버티고 있으면 버섯이 떨어지는 거였군. 이 버섯을 먹고 톱니바퀴 뒤에 숨겨진 문으로 들어가면 끝이다.
아니, 문이 잠겨 있다고?
그렇다. 이 맵의 제작자는 열쇠까지 숨겨놓았다. 열쇠를 얻으려면 이렇게 어중간한 위치에서 파워를 던져서 양쪽에 검은 꽃을 제거한 다음 남은 파워를 들고 맵 끝까지 가져가서 던지면 느닷없이 열쇠가 튀어나온다. 이렇게까지 숨겨놓다니 이걸 대단하다고 해야 하나 아니면 지독하다고 해야 하나 난 모르겠네. 댓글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